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메라프렌즈입니다. 여러분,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시겠어요? 네, 이 박스 안에는 스튜디오 스트로보 사진 조명 플래시가 들어있어요. 이 제품의 이름은 에이치엑스 이백오십이고요. 자, 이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단순해요. 여기에 분리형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조명 본체가 들어있는데요. 제가 여태까지는 지속광 제품을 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품 촬영이나 모델 촬영에 필요한 순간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본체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 제품은 저희 slrshop 홈페이지에서 에이치엑스 이백오십 제품을 구매하실 때 일 등 세트, 이 등 세트 이런 세트 구성품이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 일 등 세트 제품 구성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이 제품은 그 세트에 해당하는 조명 스탠드이고요. 제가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해서 조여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각도 조절 레버를 통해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도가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일 등 세트에 해당하는 umbrella예요. 여기 제품 앞면에 결합. 네, 여기 뒤쪽을 보시면 여기 빨간색 버튼이 전원 버튼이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여기 충전 표시등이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이 모델링 램프고요. 키면 이렇게 모델링 램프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쪽은 테스트 버튼이에요. 누르면 네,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광동조 수광 센서예요. 광동조를 하실 때 이쪽이나 이쪽 수광 센서로 네, 빛이 들어와서 광동조로 발광을 할 수 있는 센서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소켓이 있는데요. 싱크 육 점 삼오 밀리미터를 쓸 수 있는 케이블 단자입니다. 네, 이 스트로보 조명을 이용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 광동조 방식이에요. 이 광동조 방식은 여기 내장되어 있는 플래시나 아니면 다른 기타 다른 플래시를 통해서 이쪽에 빛을 보내서 이쪽에 있는 광동조 센서에 빛을 보내서 이 센서가 인식을 해서 빛이 발광되는 그런 방식인데요. 이러한 광동조 방식의 장점은 추가 비용이 들지 않고 여러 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방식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빛이 발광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여기 내장 플래시에서 발하는 빛 때문에 원치 않는 빛이 발생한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유선 방식이에요. 네, 이러한 씽크케이블에 연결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자, 제 카메라에는 피씨 단자가 없어서 제 카메라에 맞는 에이치에이씨유 카슈 단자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이시는 단자가 피씨 단자인데요.
제 핫슈에 이렇게 결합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피씨 단자를 연결해 줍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단자는 조명에 바로 맞지는 않고요. 따로 다른 단자 ta 육 점 삼오를 결합을 하시면요. 그리고 나서 이 조명에 싱크 단자에 결합을 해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네, 이렇게 제 내장 조명이 이쪽을 향하지 않더라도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유선 방식의 장점은 비교적 비용이 저렴하다는 거고요. 그런데 단점으로 생각한다면 여기 피씨 단자가 없는 기종의 경우에는 핫슈 어댑터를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네, 아무래도 유선이다 보니까 세팅이 조금 어렵고 여러, 여러 대를 동시에 쓰기가 조금 불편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식은 동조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네, 저는 에스엘알샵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동조기인 에프씨 이사공 모델을 가지고 와봤어요. 이 제품은 사용 방법이 엄청 간단한데요. 네, 여기에 보시는 그냥 전원을, 네, 여기 보시는 둘 다 빨간 버튼이 들어오도록 전원을 켜주시고요. 이 측면에 보이시는 채널 숫자를 맞춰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신기와 송신기를 연결해주고요. 네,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바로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의 장점으로는 거리와 대수에 대한 제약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거고요. 그리고 단점으로 생각한다면 추가적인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 비용이 발생한다는 건데, 그렇지만 저희 slrshop 홈페이지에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순간광 스트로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slrshop 건대점이나 영등포점으로 연락 주시고요. 네, 제품 구매는 slrshop 공식 홈페이지나 매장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